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 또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네. 또 반가운 손님 친구도 보이고 또 이렇게 또 금전도 보입니다. 잘 받으세요. 횡재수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인간 조심하시고 또 금전 나갈 실물수 또 조심하세요. 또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는 오늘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고 반가운 손님 또 친구도 보이고 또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또 음식 조심하시고 아프고 다치는 거 조심하세요. 배탈 나는 거 조심하세요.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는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습니다. 오늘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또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 좋아요. 생각하고 궁리했던 게 오늘 이루어지는 날이 될 수 있고 무슨 반가운 연락이 오겠으니까 잘 받으세요. 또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아요. 반가운 손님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 귀인도 나서는 게 보입니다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는 조금 건강이 좀 안 좋을 것 같으니까 건강검진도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좀 몸수가 좀 아프든가 그런 일이 있으니까 좀 잘 보고서는 움직이세요. 병원 가보세요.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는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반가운 손님 친구도 만나는 날이 되겠어요. 잘 받으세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는 인간 구설 조심하시고 그리고 싸우지 마세요. 싸우면은 큰일 나요. 와전되면 경찰서 왔다 갔다 할 일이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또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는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는 인간 조심하시고 넘어지고 다치는 것도 조심하시고 오늘 낙상수가 보이니까 차는 몰고 나가지 마세요. 오늘 사고수도 좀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받으세요.
우리나라 이시별성 아니시랴. 예. 전라가 홍시별성 아니시랴. 강남은 대한국의 사시별성 아니시랴. 예. 동지는 새별성이라. 수원은.